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어, 팔 장 이십일 절까지 계속되는 큰 문맥 속에 있습니다. 이 팔 장 이십일 절까지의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그래서 오늘 본문도 맨 끝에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는 이 질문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바로 그게 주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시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누구시냐 하는 것을 여러 가지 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래서 여기에는 교훈보다는 어, 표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표적들을 통해서 어, 이제 교훈도 하시죠. 어, 그리고 이제 그 결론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팔 장 이십구 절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다 하는 고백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그 문단의 이 큰 문단의 구조를 보면 우리가 어제 말씀까지 천국 비유를 가르쳤죠. 하나님 나라 비유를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가지고 쭉 가르쳤는데, 이 천국 비유를 가르쳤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이 바다 항해 기사라고 그렇게 제목이 붙는 거예요. 바다 항해 기사라고 그래요. 사 장 삼십오 절 이하죠. 그리고 어, 육 장으로 가면 이제 오 장에는 뭐 귀신 들린 사람 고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육 장으로 가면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이 절에 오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이 나오고 어, 그리고 또 이어서 칠병이어 이런 것이 나오고 또 바다 항해 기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 이 바다 항해 기사가 이 전체 큰 문단 속에서 두 번 앞뒤에 배치되면서 오병이어 칠병이어가 끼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전체 그 큰 줄거리 속에서 예수님은 누구시냐 하는 거예요. 바다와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고 칠병이어로 사천 명을 먹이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사람들이 고백을 하게 되는 그런 흐름 속에 오늘 본문이 이제 그 바다 항해 기사 첫 번째 이야기인 거죠.
어, 이 이야기에서 어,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면 일단 어, 환경, 이 갈릴리 바다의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어, 삼십오 절을 보면 그날 저물 때, 이제 하나님 나라 비유를 마치고 그리고 그날 저물 때예요. 우리가 건너편으로 가자, 저편으로 건너가자. 지금 갈릴리 바다를 지도에서 놓고 보면 어, 우리가 이렇게 볼, 우리가 볼 때 왼쪽으로는 유대고 오른쪽으로는 이방입니다. 어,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제 건너가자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건너간 그곳이 어디냐 하면은 오 장 일 절을 보니까 거라사인의 지, 어, 지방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거라사인의 지방은 이방 지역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거-, 가는 도중에 만난 그런, 어, 광풍에 대한 이야기인데, 거기 삼십칠 절을 보면, 삼십육 절을 보면 그들이 무리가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다. 배에 있는, 어, 그 배와 함께 예수님이 거기 타시고, 어, 가셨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삼십오, 육 절을 보면 지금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고, 함께 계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가자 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 따라 가셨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다 함께 하셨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내 인생을 인도하시면 광풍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것도 그냥 광풍이 아니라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광풍이 불었다는 이야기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 교회를 새벽에 오면서 어, 저는 이제 항상 나오기 전에 요즘은 스마트폰이 아주 잘 돼 있으니까 날씨 확인 여러분도 하시잖아요. 미세먼지, 비, 눈 이런 거, 기호, 어, 기온이 어느 정도 되는가. 기온이 십오 도로, 십오 도더라고요. 그래서 윗두리가 멀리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겠지만 바뀌었어요. 이게 두께가 바뀌었어요. 또 내일은 또 떨어져요. 내일은 또 다른 옷을 입겠죠. 그리고 한 가지 보니까 비가 오는데 비가 십오 점 구 밀리미터가 온다는 거예요. 와, 어마어마하게 오는구나. 근데 이제 경험상 이 예보가 딱 그 타임이 아니라 살짝 살짝 이렇게 타이밍이 늦게 뜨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밖에는 아파트라 아파트를 이중 창문으로 해놓으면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가서 일부러 확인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게 지금 십오 점 구 밀리미터면 이제 여름 폭우처럼 그보다도 더 많이 지금 오고 있는 건데, 아니면 그게 바로 앞전에 한 네 시 뭐 이쯤에 지나간 예볼 거야. 둘 중에 하나겠지, 지금하고. 그래서 뭐 했는 줄 아세요? 어, 이 우산을 평소에는 조금 조그만 우산을 갖고 다녀요. 그런데 <laughs> 폭우가 온다 그래서 챙이 넓은 긴 우산을 가지고 왔는데 아파트 문 밖으로 딱 나오니까 비가 오기는 오는데 그렇게 많이 안 나오, 안 오더라고요. 뭔 말을 하려고 지금 이러느냐면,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하고 인도한다면 막 엄청난 폭우, 광풍 막 이런 것이 몰아치는 이런 거 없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잠잠하고 평온하고 순탄하고 그야말로 순풍이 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겨울인데 무슨 여름처럼 십오 점, 여름에도 십오 점 구, 뭐 십오 점 육 이런 비는 드물어요. 그야말로 막 태풍, 폭우가 쏟아 부어야 그러는 거지. 보통 비가 많이 왔다 그러면 뭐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 정도거든요. 밤새 지금 십오 점 얼마가 온 거예요. 자, 예수님이 함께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있느냐. 이제 이게 이 본문의 첫 번째 우리의 질문이 돼요. 그래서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이 첫 번째 문단이라고 할 수 있죠. 삼십칠 절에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물이 가득 고일 정도로 어마어마한 물결이, 아마 이 비도 오고 막 이랬을 거예요. 어, 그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는데 어째서 이 광풍을 그냥 놔두시느냐? 아니, 그냥 놔두는 정도가 아니라 왜 이 광풍이 부느냐? 예수님이 가자 한 길인데 왜 어려움이 생기느냐 하는 문제예요. 자, 그 이야기도 그 이야기지만 이 갈릴리 바다가 약 길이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요. 폭이 십이 킬로미터고요. 그 이십 킬로미터 생각을 해보세요. 엄청 긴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가 호수인데 바다라고 사람들이 부르는 겁니다. 물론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갈릴리는 뭐 그렇게 큰 호수는 아니죠. 이보다 큰 호수들이 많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큰 바다예요. 요단 계곡 북쪽에 있고 언덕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호수가 이렇게 평탄하게 어 그렇게 그 어떤 그 진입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언덕으로 어 둘러싸여 있다는 거예요. 이 둘러싸여 있으니까 배를 대는 곳이 어 정해진 곳 말고 다른 데 아무데나 댈 수 있는 그런 데가 아닌 거죠. 그런데 이 언덕으로 둘러싸이니까 이렇게 폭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헤르몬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그런 물과 기류, 헤르몬 산은 그쪽 지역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찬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찬 바람이 그 골짜기를 타고 내려와서 갈릴리 바다를 뒤집어 놓는데 정말 바다에 물결이 치는 것처럼 그런다고 그래요. 이걸 제가 어, 이제 몇 년 전인지 기억이 안 나요. 한 뭐 십 년, 십 년까지는 안 됐나? 우리나라의 케이비에스에서 갈릴리를 방영해 준 적이 있어요. 그 봤더니 진짜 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호수가 아닙니다. 막 바다처럼 파도가 치더라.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예요. 근데 예수님이 가자고 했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런 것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을 가도 어려움은 있다. 그것이 적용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움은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아니, 하나님이 함께하고 인도하시는데 왜 어려움이 있느냐 해서 신앙이 흔들리면 안 돼요. 성경에는 이미 그걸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말하는 그 시편 이십삼 편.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 가는 것이 아니라 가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자체를 안 가게 하시지 않, 아니요, 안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는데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스라엘을 인도했는데 거기가 홍해 앞이에요. 양쪽으로는 어, 막혔고 앞에는 바다고 뒤에는 군사고 완전히 사면초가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기 위한 거죠. 그냥 괜히 우리를 가지고 한번 장난치고 노시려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가장 편한 길이 있었어요. 출애굽할 때도 편한 길은 앞에 바다도 없는 그냥 육지로 쭉 걸어 올라가면 열흘이면 가나안에 가는 그런 길이 있었어요. 근데 왜 돌쳐서 출애굽기 십사 장을 돌쳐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이리저리 헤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바로가 그걸 보고 착각을 하고 따라왔다가 물에 수장돼서 하나님의 어떤 뜻이 거기에 있었던 거죠. 여기서도 똑같아요. 그리고 우리 인생도 그렇다. 예수 믿으면은 순풍만 분다. 누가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요나를 보십시오. 순풍이 부는 것 같았는데 금방 역풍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예수 믿으면은 순풍만 있고 편안한 일만 있고 아무 문제도 없고, 그거는 거짓말이고 착각이고 오해입니다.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리고 그 문제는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laughs> 어저껜가도 그, 어, 그 조영, 조영남이가 어디에 나와서 뭐를 하는 걸 잠깐 이렇게 봤는데, 자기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가수로 출세하고 이 길을 걸어온 것을 그 예수 믿는다고 하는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 우연히 재수가 좋았지 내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신학을 공부했던 말았던 신앙관이 안 변하면 신학 박사도요, 뭐 인연이라는 말 막 쓰기도 하고 재수, 자기 인생을 재수가 좋았다라고 하고 하나님은 실종돼 버렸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좋은 일이 생겨도 나쁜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그거는 재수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 인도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자예요. 그것이 안 되면 그 사람은 신앙이 아직 깊이가 없는 거예요. 사고가 아직 안 바뀐 거예요. 자, 이 본문에서 우리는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에 그런 걸 봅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팔 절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의문이죠, 의문. 어찌하여 그런 뜻이죠. 그리고 원망을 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니. 이 돌보지 않는다. 이렇게 어려운데 당신이 가자는 길을 갔는데 왜 안 도와주느냐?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 왜? 예수님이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거든. 그러니까 이 대조를 보십시오. 원망하고 질문하고 의문을 표하는 제자들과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 아주 대조가 되죠. 예수님은 왜 주무셨을까요? 글쎄요, 성경은 말하지 않지만 어제 하루 종일 가르치느라고 피곤했죠. 예수님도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으로 성육신하실 때 백 퍼센트 인간이세요. 그러니까 안 먹으면 배고프고 안 자면은 졸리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 잘 믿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절대 배 안 고파요. 그죠? 절대 졸립지 않은 거예요. <laughs> 그렇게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십 대 초반까지는 그러는 줄 알았어. 내가 졸립고 배고픈 것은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하도 내 주변에 예수 잘 믿으면은 밤새 기도해도 하나도 안 졸립다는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꽉 찼었어. 그 당시에는 그런 교회를 다녀가지고. 근데 성경을 제가 그래 맨날 말했잖아요. 십 대 후반, 이십 대 후반 성경 한 번도 안 읽어보고 군대 가서 한 번 딱 읽어보는 것밖에 없었다고. 근데 성경을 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면서 보니까 거짓말들이 참 많았더라고요. 신앙생활하면서 들은 이야기들이 가짜가 많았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루 종일 사람들을 만나고 가르치느라고 피곤했어요. 그게 주무셨어요. 근데 이 주무셨다는 것은 한쪽에는 피곤하다가 있고 또 하나는 평온했다는 거죠. 예수님은 뭐에도 불구하고 광풍이 불어, 불어와서 사람들이 죽게 생겼다라고 할 때에도 예수님은 아무 일 없이, 그런 뜻이잖아요. 예수님이 평온하면 나도 평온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것이 인간인 거죠. 제자들이 막 원망을 하는 거예요. 주님이 가자는 길을 왔는데 우리가 죽게 됐는데 주님은 우리를 돌보지 않고 지켜주지도 않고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않고 기도 응답도 안 해주십니다. 이런 이야기죠. 우리도 이럴 때가 참 많아요. 그랬더니 이제 삼십구 절로 사십 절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죠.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이 말씀뿐만이 아니라 질병에게도 그렇고 귀신에게야 뭐 귀신은 생명을 가진 존재이니까 당연히 그렇지만 질병이 생명입니까? 바다가 생명입니까? 물결이 생명입니까? 귀가 없잖아요. 못 듣잖아요. 근데 그 바다에게 또는 물결을 향하여서 꾸짖으며 이르시되 말하니까 바다와 물결이 귀가 있는 것처럼 들으시는 거예요. 이게 뭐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서 요동하지 않고 어, 흔들리지 않고 어, 뭐 우리식으로 말하면 자발 떨지 않으신다면 우리도 흔들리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난리치지 말고 자발 떨지 말고 주님과 함께해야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한다는 걸 믿으면서도 막 속이 막 뒤집어지는 거죠. 뭐 인간이니까. 근데 뒤집어지다가도 주를 바라보면 평온해져야 하는 것이지. 그래서 말을 하니까 들어요. 얘네들이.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래서 이 본문 때문에, 이 본문은 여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태, 마가, 누가, 심지어 요한복음에도 나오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복음서를 보면서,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보면서 우리도 예수를 믿는 우리도 능력을 받으면 예수님처럼 할 수 있다. 특히 이제 마가복음 맨 마지막 장에 보면 뭐 뱀을 집어도 괜찮고 독을 먹어도 뭐 이런 말이 나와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 특히 부흥사들이나 아니면 소위 말하는 신비주의자들, 은사주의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바다를 꾸짖고 잠잠케 하는 일은 할 수 있다는 말을 않더라고. 병은 고친다고 하면서 귀신은 쫓는다고. 귀신 쫓는 것이야 나가는 게 눈이 안 보이니까. 바다는, 물결은, 파도는 눈에 보이잖아요. 당장에. 못하는 거죠. 그러면 사기치면 안 돼요. 못하는 건 못하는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없는 것들은 안 해야 되고 못한다고 해야 돼요. 그게 정직한 거고 신앙이야. 그런데도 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사기야. 그죠? 예수님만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기적은요, 하나님만 하시는 일들, 우리를 따라서 흉내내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시는 예수가 누구냐, 이게 초점이라고. 아까 제가 서론의 이 구조 이야기 했잖아요. 전체 이 바다 항해 기사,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런 것들이 다 뭐라고요? 이 그가 누구시기에, 인간이 아니다, 우리가 아니다, 우리와 똑같은 존재가 아니다, 이걸 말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모시고 동행하며 그분이 이끄는 길을 가는데도 어려움을 만나면, 그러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평온하면 나도 평온해야 된다. 아니, 내, 내가 평온할 수 없으면 적어도 제자들처럼 그분에게 뭐예요? 부탁이라도 해야 된다. 질문이라도 해야 된다. 그죠? 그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바다가 그쳤어요. 잠잠하여졌습니다. 신적인 권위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이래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믿음이 없다는 걸까요? 이런 믿음인 거죠. 예수님이, 아직은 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안 했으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고, 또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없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역사와 우주와 만물의 주인이신데, 즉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이 창조물들을 그 말씀으로 다스리는 분인데 그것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것이고, 그분이 나와 함께 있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모르는 그런 상태이니 그들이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자, 다시 제가 쭉 이야기를 해서 예수가 그리스도, 초대교회는요 신앙 고백이 딱 하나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예요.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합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해버리니까 이게 신앙 고백인지를 모르는 거죠. 예수가 그리스도다 할 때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자, 왕, 제사장, 선지자라는 거잖아요. 이게 신앙 고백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분이 창조주시다, 그분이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다, 그분이 나와 함께한다. 이 네다섯 가지, 그걸 지금 여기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는 어찌하여 나와 함께 하는데도 믿음이 없어 무서워하느냐? 왜 이렇게 요동을 하느냐?
결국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 거죠. 이 사십 절 말씀이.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이 그리스도요 창조주요 그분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요 그분의 말씀의 능력과 그분이 나와 함께함을 믿어야 하는데, 이걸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동하지 않는다. 인간이라 요동할 수는 있지만 요동하다가도 주를 바라보면 잠잠해져야 된다. 바다처럼. 그리고 이제 결론이 사십일 절이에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여기서 두려움과 앞에 삼십팔 절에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무슨 차이죠? 앞에는 자기들의 생명의 위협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고 사십일 절의 두려움은 예수가 누군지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랍비 정도 되는 줄 알고 여태까지 함께 한솥밥을 먹고 함께 자고 함께 먹고 그랬단 말이죠. 대단한 선생님이야, 그 정도로. 근데 이제 두려워진 거예요. 바다가 잠잠한 걸 보고 어 그냥 선생님 정도가 아닌데, 랍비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병이어 칠병이어 두 번째 항해 기사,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도 예수는 나에게 어떤 분인가? 이제 예수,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창조주요 말씀이시요 뭐 이런 걸 이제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아는 것과 나에게 누구신가로 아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그분이 나에게, 여러분에게는 누구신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라고 하는 인간과 인생에 있어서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예수가 빠져버린 인생은 바람 빠진 풍선 같은 존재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몇십 년 내 인생 예수 없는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주님이 내 인생의 핸들을 잡고 있었구나. 내 인생의 핵심이시구나. 뭐 여러분 나름대로 그런 고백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말한 것은 저의 고백이고 여러분도. 근데 그 고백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고백이 있는 사람은 바뀌어야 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누구신가 하고 끝났어요. 바다와 바람도 순종하는 예수는 누구신가 하고 끝났지만 우리는 예수는 나에게 이런 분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그 고백이 있으면은 뭐를 해야 되는 거죠? 삶이, 생각과 삶이 바뀌어야 되고, 생각이 바뀌고 삶이 바뀐 것은 언어로도 표현이 돼요. 말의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말이 달라진다 그 말이에요. 말은 능력이 아니라 나의 변화의 열매인 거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예수와 함께하고 그분이 인도하는 길에도 광풍은 있더라. 그죠? 어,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막 죽게 됐다고 난리를 치는데 평온히 주무시고 계시는데 이건 인간이기 때문이고 한편 예수님은 이 상황을 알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이 믿음이 뭐냐, 예수를 우리는 누구라고 고백을 하느냐, 그렇게 고백하면 나는 어떻게 내 삶이, 생각이, 말이 어떻게 변해야 할까, 이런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는 길에도 광풍이 부는 것을 보면서 내 인생에 여러 풍파들이 다가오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봤습니다. 그 뜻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음으로 이겨가게 하시고, 자, 아버지 하나님, 그런 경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시며 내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깨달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는 말도 변하고 생각도 변하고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그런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핸들을 붙잡고 있는 주인이심을 깨닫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온전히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